네, 안녕하세요. Final Fantasy Brave Exvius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원래 어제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제가 회사 일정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이제 오늘 도착해서 이제 업무를 하느라 지금에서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제 새로운 픽업이 이루어지는 성홍의 기술자 리드에 대해서 한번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위키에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하면은 Heavenly Technician 리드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 직업은 하늘공정 기술자네요. 그 다음에 역할군은 debuffer고, 그 다음에 time limit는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이 아니더라도 뽑으실 수 있는데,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만 이제 픽업률이 올라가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 녀석이 만약에 좋다면 지금 노리는 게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성은 여성이고, 그 다음에 종은 인간종입니다. 그 다음에 트러스트는 Invigorator인데 저번에 알아봤다시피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 MP 35에 방어 15, 아니, 방어 10에 에너지 서큘레이터를 이제 장착이 되는 건데, 매턴마다 1800 HP가 회복이 되고 매턴마다 10%의 MP가 회복되며 LB 게이지가 2 증가한다고 합니다. 뭐 힐러나 이런 친구들한테 껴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아니면 탱커들한테 이제 자동 이제 턴이 끝날 때마다 이제 힐이 되니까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네, 굳이 트마템을 써서 그건 좀, 네, 고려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좋은 트마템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기본 스탯을 보시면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 3500대 준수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어택 히트는 두 번 때리는 것 같고, 네, 먹일 수 있는 포트양도 꽤 준수한 편입니다. 그 다음에 속성 저항력이랑 상태 이상 저항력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낄 수 있는 무기가 상당히 많네요. 검, 단검부터 시작해서 스태프, 홀장, 활, 도끼, 해머, 그 다음에 총, 그 다음에 너클, 그 다음에 저런 뭐라 해야 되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너클 같은, 아니, 쇠방망이? 쇠철망이? 그런 거. 그 다음에 방어구는 이제 가벼운 방패랑 모자랑 옷, 그 다음에 가벼운 갑옷 이렇게 껴줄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이제 특수를 알아볼게요. 일단 분석이라는 analyze가 있고, 그 다음에 메인터넌스 3턴 동안 리드에게만, 사용자에게만 LB 게이지 ALB 게이지 fill rate를 200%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Full Metal Kick, 한 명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 3배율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 다음에 Sunlight Beam, 모든 적에게 매직 마법 데미지 2배율 입히고 50% 확률로 그 다음에 암흑을 부여합니다. Spec Guard, 네, 일단 이런 스킬들이 있고요. 이제 자잘자잘한 스킬은 넘어가고 왜 debuffer로서 왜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rrier Dissolver라는 게 있는데 일단 물리 데미지 배율은 1배율인데 방어력이랑 정신력 50% 깎아서 상당히 괜찮은 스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게 되면 Arms Dissolver는 마력과 공격력을 깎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Super Invention은 좀 마지막에 볼 건데요. 좀 특이한 스킬이 하나 있었어요. Rubber Hammer라고 수면과 이제 혼란을 회복시켜줍니다. 한 명의 아군한테, 사용자를 제외하고. 그리고 매혹을 풀어줘요. 그러니까 리드를 제외하고 아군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선택하면은 수면이랑 혼란이랑 유혹을 풀어줍니다. 대신에 그 풀어주는 우리 아군한테 0.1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혀요. 그러니까 이제 잠에서 깨고 혼란에서 깨라고 이제 리드가 때리면서 네, 이제 깨워주는 거죠. 상당히 좀 재밌는 스킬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debuffer로서의 이제 리드의 왜 리드가 debuffer로서 이렇게 역할군이 잡혔냐를 보면은 여기 이제 육성 55, 79, 94, 100레벨 배우는 거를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5턴 동안 한 명의 적에게 마력 60%랑 정신력 60%, 그 다음에 방어력 60%, 공격력 60%를 각각 스킬에 맞게 깎아주고요. 상당히 높은 debuffer 퍼센테이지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그 깎고서 자기 자신은, 그러니까 리드는 만약 마력 깎았으면 마력이 120% 증가하고요. 5턴 동안. 그다음에 정신력을 깎았으면 정신력이 120% 증가하고, 그다음에 방어력을 깎았으면 방어력이 120% 증가하고, 네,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데요. 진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debuffer의 역할군에서 거의 최정상을 찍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다음에 매혹을 풀어주는 것도 있고, 스톱을 푸는 건 없네요. 아쉽게도. 그 다음에 이제 trait를 보면은 MP가 20% 증가하고 정신력이랑 방어력 20% 증가하고 매 턴마다 60HP가 회복되고 5%의 MP가 회복되고 머신 킬러를 기본적으로 장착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리드는 이제 하늘공정, 비공정 기술자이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기계를 다루는 기술자이기 때문에 이런 게 붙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머를 망치를 끼게 되면은 HP와 공격력이 30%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보어업이라는 게 있는데 LBG가 이제 더 상승하게 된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Limit Burst를 먼저 알아볼게요. 메카보 Custom Hammer base 기준으로 볼 때 모든 적에게 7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2턴 동안 45% 모든 stat을 debuffer 합니다. 이제 이거를 max를 찍게 되면 9.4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70%나 깎네요. Limit Burst도 그렇고, 이제 Limit Burst는 이제 모든 적한테 stat debuffer를 거는 거니까 상당히 좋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네, Super Invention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엄청난 발명이라는 것 같아요. 발명이라는 스킬인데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사용되는 건데 50% 확률로 Super Invention이 발동이 되는데, 아니 스킬명은 다 똑같네요. 근데 50% 확률로 발동이 되는 건 사용 이 리드를 제외해서 모든 아군한테 MP30을 회복시켜주고 High Output Shield Device라는 것을 1턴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Super Device 어쩌고저쩌고가 뭐냐면, High Output Shield Device는 3턴 동안 모든 아군한테 30% 감소된 데미지를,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를 시켜주는 거죠. 그 아군한테 들어오는 데미지를 30% 감소시켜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30% 확률로 발동이 되는 Super Invention은 MP를 회복시켜주는 건 다 똑같네요. 근데 이제 발동되는 스킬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Full Healing Force, 모든 아군의 HP 100% 회복시켜주네요. 와우, 상당히 좋네요. 그 다음에 17% 확률로 발동이 되는 거를 보면 Running Fire라는 게 있는데, Running Fire Plus는 한 명의 적에게 25% 방어력 25%를 무시한 3.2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Super Invention 3%로 발동되는 Super Invention을 보면 Explosive Type Panic Shells라는 게 있는데, 이 스킬은 이제 모든 적에게 그리고 모든 아군에게 물리 데미지 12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네요. 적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군한테 입히는 거니까 만약에 이게 나왔다고 한다면 쓰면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일단 physical 데미지 배율이 많기 때문에 마력보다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훨씬 좋겠네요. 네, 공격 스킬들이 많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debuffer로서 이제 스킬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쪽 Rubber Hammer부터 밑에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스킬, debuffer 스킬들과 그 다음에 Limit Burst 스킬들을 봤을 때 debuffer로서 확실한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uper Invention을 통해서 이제 아군한테 들어오는 데미지 개수를 줄여주고, 그 다음에 heal도 해주고, 그 다음에 공격도 하는 한 명의 적에게 높은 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는, 이제 아무래도 이전에 나왔던 캐릭터들보다 그 피나는 상당히 좋아요. 피나는 상당히 좋고, 빙염의 기사 라스웰은 솔직히 좀 별로 존재감이 없었는데, 그 이후에 나온 뭐 제이크도 솔직히 뭐 존재감이 없었고, 이제 100년의 피나였나요? 그 친구랑 이제 피나, 그러니까 기본 업그레이드된 피나랑 기본 업그레이드된 리드, 이 두 녀석, 이 두 친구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뽑아보는 영상을 도전해 볼 건데요. 아, 저번에 피나는 그때 티켓이 없었나, 아니면은 티켓을 다 썼는데도 못 뽑았었나 모르겠는데 뽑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제가 정말 여태까지 이 파이널 판타지를 오래 했었지만 제가 진짜 뚜렷하게 좋다, 이렇게 좋다 할 healer가 아직 한 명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healer랑은 좀 연관이 없나 봐요. 아무튼 이번엔 debuffer니까 역할군이 왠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하여튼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찍어보는 도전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5.0을 만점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Heavenly Technician 리드를 평가를 내리자면, 초보자의 입장에서 평가를 내리자면 debuffer로서만 따진다면 한 14.0, 14.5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파티에서 이제 뭐 보스전이나 이럴 때는 필수적으로 예를 들어서 보스가 모든 debuffer에 대해서 면역력이 있다면은 안 데려가겠지만, 모든 이제 debuffer에 대해서, 스텝 debuffer에 대해서 면역력이 없다고 친다면 무조건 데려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